음성 기반 에이아이 솔루션 적용 사례를 주제로 발표를 진행해 주시겠습니다. 네, 정기택 대표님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컨택센터 분야에서 말로 하는 음성봇 솔루션을 구축 제공하는 아이콤시스 정기택입니다. 오늘 발표드릴 주제는 컨택센터에서 에이아이 솔루션을 적용한 에이아이 컨택센터의 미래 방향성과 에이아이 솔루션을 현재 기술 수준에서 적용 가능한 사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컨택센터는 십 년 전이나 이십 년 전이나 주요 이슈는 동일합니다. 어, 학령인구 감소로 어떤 채용이 굉장히 어려워졌고, 콜이 폭주하는 시간에는 고객도 불편하지만 상담원 역시 좌석을 이탈하거나 휴식을 가질 수 없는 굉장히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또한 요즘에는 생소한 주소 체계로 인해서 주소를 인지하는데 고객도 불편하고 상담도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스마트 기기 등장으로 제품과 서비스의 복잡으로 인해서 상담원들이 고객들에게 말로만 설명해서는 고객들을 그거, 그것을 쉽게 이해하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작년부터 시작된 비상대응 체계는 여전히 지속되고 있죠. 요즘 그래서 컨택센터에서 화두가 되는 무인상담과 영상상담 그리고 재택근무제가 있는데, 저희는 오늘 무인상담과 영상상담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아이 컨택센터의 미래의 모습입니다. 현재 어떻게 변화되는지 보자면, 기존의 방식은 에이알에스단에서 전화가 오면 버튼을 선택해서, 선택해서 고객이 원하는 사항을 선택을 하게 되었죠. 하지만 에이아이 컨택센터에서는 고객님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라고 해서 말로 하면 고객이 원하는 것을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와 더불어 고객의 목소리를 인지해서 아, 이 고객이 홍길동이란 고객을 바로 캐치할 수 있죠. 혹은 그런 화자 인증이 안 될 경우에는 고객의 전화번호와 주소를 통해서 고객을 파악할 수 있죠. 그러면 보이스봇이 홍길동 고객이 고객이 원하는 내용을 찾아서 거기에 맞는 답변을 해서 상담이 완료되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컨택센터 상담사에게 연결되는 인이콜이 감소하게 됩니다. 에이아이 상담봇이 대응하지 못하는 미완료 건이나 브이아이피 고객에 대해서는 상담사에게 콜을 연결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에이아이 컨택센터에서는 어시스턴트 봇이 상담 가이드를 추천해 주거나 잘못된 얘기를 상담원이 얘기하면 alert을 띄워주거나 혹은 상담이 마무리 단계에서 상담 유형이나 상담 내용을 자동 요약해 주어 후처리, 후처리 시간을 감소하게, 감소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또한 상담원들이 힘들어하는 주소를 인지해서 상담사에게 제공해 줄 수도 있고요.
요즘 교육하는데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상담사들이 교육 후 바로 투입되기 전에 가상의 고객, 고객들을 하여금 상담을 모의로 할 수 있는 그런 부분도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상담이 완료되거나 상담 중에 관리자 어시스턴트 봇이 갑자기 급등하는 키워드라든지 다양하게 문의하는 다빈도 문의에 대해서 지원을 해주고, 또한 상담사들이 현재 방식에서는 관리자들이 상담사들을 모니터링할 때 상담사 A 상담원은 통화 중이고 B 상담원은 이석 중이고 C 상담원, 즉 상담원 상태만 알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에이아이 컨택 센터가 되면 고객과 상담원이 대화하는 내용을 그대로 텍스트로 다 볼 수 있기 때문에 나중에 이슈가 돼서 클레임 콜이 있을 때 상담사의 관리자를 바꿀 때도 관리자는 미리 그것을 캐치하고 상담할 수 있게 되어집니다. 이러한 것들을 지원하기 위해서는 상담 데이터도 축적이 필요하고요. 고객의 음성 정보도 축적이 필요하고 더불어 음성 인식률의 향상이라든가 자연어 이해의 향상, 대화 엔진 고도화되, 고도화가 되어야 이러한 에이아이 컨택 센터 서비스를 할 수 있습니다. 실제 기존과 달리 기존에는 이런 회색 버튼이 있는 색깔은 어, 고객의 니즈를 파악하기 위해서 버튼을 눌렀는데 지금은 말로 하거나 고객을 자동 인지하고 무인 상담을 통해서 상담을 종료하게 되어 있죠. 미완료 건에 대해서는 상담사 통화 가능한 여부를 체크해서 통화 가능하면 고객이 원하는 내용에 대한 최적의 상담사를 연결시켜 주고요. 바로 상담이 어려우면 대기 시간을 활용해서 고객이 원하는 내용을 말로 캐치를 해서 상담사에게 제공하게 됩니다. 그러면 상담사는 기존보다 많은 정보를 확보해서 고객 맞춤형 서비스를 할 수 있게 되어집니다. 앞단에서 보신 에이아이 컨택 센터를 서비스를 하기 위해서는 사전에 준비되어야 할 내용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가 음성인식입니다. 전화로 하는 음성인식률은 주변 상황으로 인해서 팔십 퍼센트 내외의 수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시는, 우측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뭐 사만 구천 원을 이상하게 해석을 하는 걸 전처리를 통해서 할 수 있죠. 또한 말로 하다 보니까 구어체입니다. 문어체는 간결하게 쓰지만 구어체인 경우에는 비표준어나 불필요한 문장을 반복적으로 사용하거나 사투리들이 있기 때문에 의도추론을 하는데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을 사전에 정제함으로써 의도추론 정확도를 높여야 됩니다. 또 마지막 한 가지는 콜센터의 콜 특성입니다. 왜냐하면 기존에 갖고 있는 통신 장비와 새로 들어온 에이아이 기기 간의 통신을 얼만큼 잘해야 뭐 실패했을 때 상담원 연결 요청했을 때 어떻게 지원해 주느냐, 이런 부분 특성을 미리 사전에 잘 반영이 해야 됩니다.
저희 아이컴시스는 이러한 부분들을 사전에 파악해서 거기에 맞는 솔루션들을 기확보했고 특허도 등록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아까 말씀드린 구어체 전처리 이슈는 예를 들어 고객에게 몇 월 며칠 방문을 원하십니까? 라고 하면 머릿속은 사월 일일이지만 가능하면 이번 주 목요일이요? 혹은 내일 모레가 좋아요. 이틀 뒤에 방문해 주세요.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시기 때문에 이것을 시스템에 제대로 이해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저희 아이컴시스의 시나몬 전처리 과정을 통하면 보시는 바와 같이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일일 이렇게 변환되어질 수 있는 거죠. 또 하나의 특징은 기업에서 갖고 있는 통신 장비와 에스티티, 음성인식, 봇과의 연계가 필요한데 기업에서 갖고 있는 통신 장비에서 바로 연결하게 되면 그 기업의 서비스 의존도에 따라서 상당히 차이가 발생됩니다. 비용뿐만 아니라 음성 인식률이나 서비스 품질의 이슈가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해결하고자 아이컴시스는 새로운 보이스 게이트웨이 같은 것을 둬서 최상의 음성 인식률을 확보할 수 있고 서비스 품질 및 도입 비용을 줄일 수 있는 그런 기반이 준비되어 있는 회사입니다. 그럼으로써 서비스 품질도 확보할 수 있는 것이고요. 자, 그러면 저희가 에이아이 컨택 센터에 어떻게 접목을 하는지 단계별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의 고객사에서 보유하신 콜 인프라들이 있습니다. 교환기부터 에이알에스 뭐 다양하게 있지만 이런 부분들을 앞단에서 설명드린 시나몬이라는 voice bot 공통 기능을 통해서 콜 처리나 연계, 구어체 전처리 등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기반이 돼야 서비스 품질을 확보할 수 있고 저희는 이 상단 레이어로 비즈니스 단위 솔루션, 즉 가상 상담으로 주소나 무인 접수, 만족도 조사 같은 서비스를 판매 및 공급하고 있습니다. 또한 상담사 어시스트로 상담 가이드나 영상 상담, 고객기 통화 중에, 고객과 통화 중에 주소를 인지하는 주소, 이렇게 상담사 어시스트를 하는 부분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즉, 아이컴시스가 제공하는 voice bot 솔루션 범위가 어, 보시는 바와 같이 파란색 부분입니다. 자, 저희 솔루션에 대해서 이제 하나하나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현재 다섯 개 솔루션에 대해서 구축 및 서비스를 하고 있고요. 첫 번째 솔루션이 주소봇 서비스입니다. 주소는 여러분들이 상상하는 것보다도 상담사들이 주소 때문에 스트레스를 훨씬 더 많이 받고 있는 것을 제가 상담사 인터뷰를 통해서 알게 되었고요. 그로 인해서 스트레스뿐만 아니라 상담 시-, 시간도 지연되고 있고 자동화하는 데도 걸림돌이 되어 있습니다.
즉, 고객이 상담사와 통화 중에 주소를 물어보면 고객은 자연스럽게 서울시 영등포구 문래동이라고 얘기를 하시죠. 그러면 서울 지역에 있는 분들은 다 문래동을 받아 쓰지만 요새는 통합 컨택센터로 되기 때문에 부산이나 광주, 서울 이외의 지역에서 있는 상담사들은 영등포구 문래동이기 때문에 리을 받침으로 씁니다. 그래서 찾질 못하니까 고객님 천천히 다시 한번 말씀해 주세요 라고 하고 있죠. 그러면 고객은 또다시 똑같이 영등포구 문래동이라고 발음을 합니다. 그러면서 서로 간에 힘듦이 발생이 되고 일부 센스 있는 고객들은 문화할 때 문 이렇게 해주면서 서비스를 받을 수도 있는데 이러한 부분들 때문에 상담사들이 상담, 주소 상담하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에이아이 기술이 발전이 돼서 무인 접수나 무인 주문을 하고 싶은데도 배송지, 배달, 방문 주소가 반드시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럴 때 주소 처리 이슈로 무인 서비스를 하는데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었죠. 다음 예는 홈쇼핑에서 에이알에스 자동 주문을 신청하실 때 그 상품을 주문하고 배송받을 주소를 말씀해 주시면 지금 현실은 그 배송받을 주소가 다 녹취가 되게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상담사가 일일이 이 회에서 오 회 반복을 통해서 수지, 수기로 입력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저희는 이러한 부분들을 해결하는 주소봇을 만들었고요. 저희가 동영상으로 보여드리시는 고객이 말로 하는 주소를 상담봇이 받아서 상담사에게 전달해주는 상황입니다.
주소를 말씀해주세요. 예를 들어 서울시 금천구 가산디지털 일 호 백팔처럼 말씀해주시면 됩니다.
에이아이 컨퍼런스 주소가 서울에 있는 구로구 경인로 육백육십이 그랜드볼룸입니다.
서울특별시 구로구 경인로 육백육십이 디큐브시티 그랜드볼룸 맞으면 맞아요. 아니면 주소를 다시 말씀해주세요.
네, 맞아요.
감사합니다. 인식된 주소를 저장하였습니다.
네, 동영상에서 보신 것과 같이 고객은 에이아이 컨퍼런스 주소가 서울에 있는 구로구 경인로 육백육십이 그랜드볼륨입니다 라고 했습니다. 이랬을 때 정말 주소에 필요한 부분은 발치해서 상담 어플리케이션 팝업이 되어서 표준 주소만 나오죠. 거기에 우편번호까지 해서 상담원에 전달되기 때문에 상담원들은 표준 주소를 인지하고 상담을 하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이 해결될 수 있는 것입니다. 실제 고객들에게 적용된 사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객이 바라는 주소를 에이알에스단에서 주소봇이 받아서 어플리케이션에 적용해주고 있는데요. 이럼으로써 상담사 스트레스를 확실히 감소해 줄 수 있었고, 저희가 추정한 것이 아니라 실제 모 사이트에 적용됐는데 평균 삼십육 초의 상담 시간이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또한 그 외로 배송지 주소의 정확도가 사람이 했을 때보다 오히려 더 좋아졌다고 합니다. 이러한 솔루션을 저희는 케이티, 씨엔티텍, 맥도날드, 평택시에 예, 납품하였습니다. 홈쇼핑 예를 들었었는데요. 홈쇼핑, 홈쇼핑에서도 마찬가지로 엘에스단에서 저희가 주소를 받아서 고객님 해당 주소가 맞습니까? 라고 했을 때 네, 맞아요 하면 주문 시스템에 바로 등록되는 거고, 아니요 라고 했을 때는 저희 솔루션에서 한 번 더 물어볼 수는 있지만 상담 시간 최소화를 위해서 아니요 하면 상담원들이 그냥 수작업으로 입력하는 형태로 반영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됨으로써 기존에는 백 퍼센트 다 상담사가 수작업을 했던 것을 이십 퍼센트 정도만 수작업하는 걸로 적용이 돼서 기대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이 엔에스와 지에스 홈쇼핑에 적용되었습니다. 다음은 두 번째 솔루션인 무인 접수 봇 솔루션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콜센터에서 콜 폭주하는 요인들은 굉장히 많습니다. 연휴 뒤에 월요일 날 콜이 폭주하거나 계절성 제품을 하는 제품, 회사들은 에어컨을 판매하는 회사는 여름에, 보일러를 판매하는 회사는 겨울에, 이런 식으로 다양한 원인으로 인해서 콜이 폭주합니다. 콜이 폭주할 때는 상담사도 스트레스를 받지만 고객도 상담사 연결을 위해서 장시간 대기하는 그런 불편들을 겪고 있습니다. 또한 치킨집이나 이런 주문에 의존하는 기업들도 갑자기 빅게임 같은 스포츠 빅게임이 있을 때 주문콜이 엄청 폭주합니다. 이럴 때 받지 못하는 대기하고 포기하는 콜들이 결국은 매출 기회의 상실로 이어지는 거죠. 즉, 이런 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저희는 무인 접수 봇을 만들었는데요. 고객과 상담사 혹은 가맹점주가 통화가 가능할 때는 상담사와 통화할 수 있도록 하지만 모두 다 통화 중이라 고객이 통화 대기가 되는 상황에서는 무인 접수 봇이 대신 받도록 하여 고객의 불편을 최소화하는 솔루션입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처리 시간이라 운영 비용을 획기적으로 줄이고 고객의 불편도 줄일 수 있는 솔루션입니다. 아, 동영상을 볼 사례는 티비를 보던 고객이 고장이 나서 콜센터에 전화를 했는데 대기하는 대신에 무인 접수 봇이 상담사 대신에 에이에스 신청 접수를 받는 씬입니다.
안녕하세요, 고객님. 음성 서비스 예약 도우미입니다. 음성봇의 안내에 따라 서비스 예약을 남겨주세요. 서비스 받고자 하는 제품명을 말씀해주세요.
텔레비전이요?
제품의 이상 증상을 간단하게 말씀해주세요.
화면이 흔들거리고 잘 안 보입니다.
가운데에 보이는 부분은 음성 인식을 거친 거고 우측에 있는 부분은
서비스 희망일자를 내일 이후로 말씀해주세요.
다음 주 토요일이요.
저희가 정제해서 변환되는 과정을 보실 수 있습니다.
방문 수리를 위해 주소를 말씀해주세요.
여기 주소가 금천구 가산디지털 일 호 백팔 사백십 호입니다.
서울특별시 금천구 가산디지털 일 호 백팔 뉴티캐슬 사백십 호 맞으면 맞아요. 아니면 주소를 다시 말씀해주세요.
네, 맞아요.
접수하시는 고객님의 성함을 말씀해주세요.
홍길동.
추가 문의사항이 있으면 말씀해주시고 없으면 없음이라고 말씀해주세요.
가급적 빨리 방문해 주세요.
현재 번호로 연락하길 원하시면 별표 아니면 전화번호를 입력 후 우물정자를 입력해주세요. 고객님, 서비스 신청이 정상적으로 접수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서비스 신청이 정상적으로 됐다고 멘트와 함께 에스엠에스 문자가 발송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 이외에 콜센터에서는 상담사가 접수된 내용을 확인하고 보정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해 주고요. 저희 특징은 고객분들이 다양하게 주소나 요일이나 이런 부분들을 다양하게 얘기해서 말씀하셔도 우측에 보는 것 같이 비즈니스 단에서 쓸 수 있도록 다 정제하고 치환해서 무인 서비스를 하는데 문제 없도록 하는 솔루션입니다. 다음은 만족도 조사 서비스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Outbound 서비스는 상담사 의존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또한 고객들한테 전화를 걸면 아, 지금 회의 중입니다. 바빠요 하고 끊는 경우도 많고 통화 중인 경우도 많습니다. 즉 비효율적인 시간들이 많이 발생된다는 것이죠. 이러한 부분들을 해결하고자 저희는 시나리오 기반 outbound 솔루션을 만들었고요. 어, 보여드릴 시는 앞단에서 티비 고장난 고객이 에이에스 접수를 했습니다. 그럼 서비스 기사가 방문해서 수리를 완료했을 거고, 수리 완료된 거에 대해서 기업에서는 서비스 만족도 조사를 합니다. 그래서 상담사 대신에 무인 상담봇이 만족, 만족도 조사를 하는 씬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이컴시스 에이에스 만족도 조사입니다. 고객님 본인 맞으십니까? 예, 아니오로 답해주세요.
네, 맞습니다.
수리기사는 예정된 방문 시간을 준수하였나요? 예, 아니오로 답해주세요.
아니요, 늦게 왔어요.
전반적인 서비스 품질에 대한 만족도는 어느 정도입니까? 일부터 오까지의 점수로 답해주세요.
음, 삼 점?
교체할 부품 등 수리 내용에 대한 설명은 충분히 안내받으셨습니까? 예, 아니오로 답해주세요.
네, 충분히 안내 받았어요.
서비스 전반에 대한 의견이나 건의사항이 있으십니까? 없으시면 없습니다라고 말씀해주세요.
기사님이 약속 시간에 맞춰서 오시면 좋겠어요.
네, 응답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보신 것과 같이 outbound 서비스를 무인 상담 봇이 하는 것을 보셨습니다. 여기서 이제 고객들은 네, 맞아요, 아니요 라고 하는 게 아니라 다양한 멘트를 하지만 자동으로 점수 환산을 위해서 예, 아니요 라는 삼 점, 일 점 이런 부분들만 캐치해서 자동화시킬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저희 솔루션의 장점입니다. 다음은 상담 가이드봇입니다. 저희 상담사들이 이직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다 보니 짧은 시간 교육을 받고 바로 투입되고 있는 게 저희 현실인데요. 상담사 입장에서는 주어진 오 일, 십 일 교육받고 상담에 투입되는 거에 대해 굉장히 부담, 부담감을 갖고 있습니다. 또한 최근에는 환경 변화로 인해서 재택근무 중에 교육을 받으러 오는 것도 쉽지 않고요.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교육도 예전처럼 집합교육이 원활하지 않습니다. 또한 고객 니즈도 워낙 다양하기 때문에 그것을 사전에 다 숙지해서 대응한다는 것도 어렵고요. 그로 인해서 오상담이 발생되면 고객 클레임도 발생되지만 재콜로 인입돼서 여러 가지 불편한 요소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을 고객이 말씀하시는 부분을 상담사가 인지하기 전에 에이아이 봇이 인지해서 상담사에게 가이드를 주는 것이 상담 가이드 봇입니다. 즉 보시는 그림처럼 고객과 상담사가 통하는 부분을 상담 가이드 봇이 실시간 내용을 다 청취하고 있습니다. 즉 사람이 감청하는 거랑 같은 거죠. 거기에서 청취를 하고 있다가 아, 고객이 원하는 게 이겁니다 라는 것을 추천해주는 봇이죠. 네, 보시고자 하는 동영상은 파이브지 슬림 요금제에 대해서 문의하고 아이들이 유해 사이트를 본다고 해서 차단하는 것을 어떻게 하면 되는지를 고객과 상담사가 통하는 것을 리스닝해서 상담사 가이드봇이 지원해주는 씬입니다. 이 부분은 기존의 봇과 고객이 통하는 게 아니라 실제 사람과 사람과의 통화를 봇이 지원해준다고 보면 되, 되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이콤시스 상담사 홍길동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수고하십니다. 파이브지 슬림 요금제 할인에 대해서 궁금한데요.
고객님, 파이브지 슬림 요금제 약정 할인에 대해서 안내해 드릴까요?
네, 안내해 주세요.
파이브지 슬림 요금제 선택 시 월 사만 원만 납부하시면 됩니다.
저 파이브지 슬림 요금제의 가이드가 상담원이 검색한 게 아니라 에이아이 봇이 자동으로 추천해준
다른 궁금한 사항은 없으신가요?
혹시 우리 아이가 이상한 사이트에 못 들어가게 막을 수 있나요?
내용입니다.
유해 사이트 차단 서비스 말씀하시는 거죠?
네, 맞아요.
유해 사이트 접속을 근본적으로 막아주는 가디언 서비스가 있습니다.
네, 서비스 가입 부탁드립니다.
네, 가디언 서비스 가입해드렸습니다.
네, 보시는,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상담사 홍길동이었습니다.
네, 보시는 것과 같이 상담사가 고객이 말씀하시는 부분을 캐치해서 일일이 검색창에서 검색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팝업되는 것을 보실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부분들은 자동 팝업도 있고 상담원의 클릭에 의해서 나올 수도 있고 고객의 상황에 따라서 반영될 수 있습니다. 네, 저희 다섯 가지 솔루션 중에 마지막 영상상담 서비스입니다. 이 부분을 만들게 된 배경은 앞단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스마트 기기나 복잡한 설명을 말로만 설명하는 게 상담사도 힘들지만, 힘들지만 고객도 그거를 알아듣기가 쉽지 않아서 전화를 끊고 나서 해다보니 안 돼서 다시 재전화하고 이런 불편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부분을 실시간으로 고객이 처해진 상황을 영상을 통해서 상담사에 제공하거나 혹은 컨택센터에서 갖고 있는 컨텐츠를 고객에게 전송하거나 양방, 양방향으로 컨텐츠를 공유할 수 있는 솔루션입니다. 이러한 솔루션을 적용했더니 상담 시간도 감, 감소가 되고 있고 재문의 콜도 감소되어졌다고 합니다. 가장 좋았던 것은 고객 불편이 굉장히 줄어서 고객 만족도 측면에서 어, 되게 좋다라는 평을 받고 있습니다. 예, 저희가 준비한 시는 아, 스마트 티비를 구-, 새로 구매했습니다. 근데 인터넷 연결이 안 돼서 인터넷 연결 방법을 문의하는 부분을 영상 상담을 통해서 해결하는 상황입니다. 네, 스마트 티비를 구매했는데 인터넷 연결이 안 된다고 전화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와이파이 연결이 되었는지 확인해 보자 라고 하셨고, 근데 와이파이를 스마트 티비 어떻게 연결해야 되는지, 몇 번째 어느 쪽에 연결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을 말로 하기는 되게 어려움이 있는 거죠. 그래서 여-, 여기는 부연 설명으로 뭐 휴대폰에 어플이나 프로그램을 깔아야 되느냐, 저희 솔루션은 어플이나 프로그램 설치 없이도 사용 가능하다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컨택센터 상담사가 이런 유형이 필요하면 유알엘을 전송해 줍니다. 그럼 스마트폰에서 유알엘을 문자를 받고 유알엘을 클릭해서 서로 저렇게 정보를 공유할 수 있는 방식입니다. 저렇게 화면상에서 코칭도 가능하고요. 기업에서 갖고 있는 사용 설명서나 컨텐츠를 거꾸로 고객에게 푸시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콜센터에서 통화 내용을 녹화하듯이 영상도 녹화할 수 있느냐? 당연히 제공되어져야 하고요. 화면 캡처나 영상으로도 제공이 됩니다. 또한 화면을 비추고 있을 때 고객이 손떨림으로 인해서 화면이 흔들리는 걸 방지하기 위해 화면 멈춤도 되고요. 그래서 상담에 필요한 기능들을 다양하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는 에이아이 연, 에이아이 연계해서 기업에서 필요로 하는 음성 기반 상담보 솔루션을 개발해서 공급하는 전문 기업입니다. 저희 아이컴시스는 애초부터 Intelligent Communication System, 즉 고객과 상담사의 커뮤니케이션을 원활하게 하고자 회사 이름도 아이컴, 아이컴시스로 지었고요. 저희 회사 비전도 사람처럼 이해하고 대화할 수 있는 솔루션 제공입니다. 저희는 그래서 애초부터 사-, 회사를 설립하면서 음성봇에 필요한 대화형 음성봇의 공통 기능이라든가 주소나 문의 접수와 같은 것을 사전에 준비해서 특허도 등록을 했고요. 작년에 이천이십 에이아이 챔피언십 대회에 나가서 창업진흥원장상도 수상을 했습니다. 저희가 업력은 짧지만 지에스나 다양한 민간 기업들의 레퍼런스도 확보되어 있고 평택시와 같은 공공기관도 레퍼런스가 확보되어 있는 회사입니다. 저희가 제공해드리는 아이콤시스 상담보 솔루션으로 여러분들이 고민하는 에이아이 컨택센터의 성공 동반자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사항이나 고민이 있으신 고객분들은 저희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